그렇다면은, 네. 다음 집 여기 살 사람, 여기 살 사람 손. 다음 집 어디일지 여기 살 사람 손. 나 여기 살겠다. 여기 진짜 이루어집니다. 여기 살면 이루어집니다. 네, 밤만성님. 밤만성님 매니저 드렸고요. 지금 좀 우가우가해서 손이 빨랐습니다. 다음에는 파수 드리겠습니다. 밤만성님 이제 그거예요. 인생 로또. 여기서 살게 됩니다. 밤만성님이 앞으로 인생에서 살게 될 집은 주유소, 모텔 전전긍긍하면서 모텔 계속 전전긍긍하면서 매일매일 막 쫓겨나고 막, 가끔씩 돈 안 내고 째고, 민박, 모텔 인생 계속해서 집이 없어요. 여기냐? 8호실, 모텔 8호실 인생, 밤만성님. 예, 예, 그러면서, 네, 여기서 이제 모텔이나 호텔도 계속 빌려서 막 몇 달간 체류하는 사람들 있거든. 몇 달치 돈 한 번에 내고. 하루에 뭐 3만원짜리 모텔에서 한 달간 30만원, 그치? 월세랑 똑같아. 모텔에서 살아도 맨날 청소해주잖아, 그치? 하루에 3만원이야. 아, 근데 모텔이 더 비싸죠, 사실. 근데 하루에 3만원이면은, 한 달에 90만 원이네야. 그치? 그치? 근데 호텔에, 그런 식으로 돈 많은 사람들은 호텔 한 5만원짜리. 5만원짜리 그냥 딱 150만원에, 사는 거예요. 한 달에 10만원짜리 모텔에서 한 달 내내 그냥 사는 거예요. 하지만 밤만성님이 살게 된 모텔은 그렇지가 못합니다. 유리에 떼낀 거 보세요. 여기서 다 들어오자마자 고된 몸을 알바하고 들어오자마자 밤만성님은 여기 이제 누워가지고, 이런 모텔은 청소도 안 해줘요, 잘 아줌마들이. 그 다음에 여기서 TV, 브라운관 TV 딱 보면서 막 잘 안 나와. TV 막 안테나 계속 움직여야 돼. 시골이라 인터넷 와이파이도 없어, 시골이라. 시계는 뭐 멈췄는데 주인이 자기가 건전지 갈아, 당신이 사서 갈래. 갈아주지도 않아. 건전지 사서 가세요. 뭐 세 달간 체류하면서 무슨 건전지 갈아달라고 합니까? 본인이 갈지. 여기 안에는 다 떼껴가지고 이끼 껴가지고 컵라면 맨날 먹다가 다 물 고여가지고 이끼 낀 다음에 이거 <laughs> 곰팡이 쓸었는데 그냥 버리라 그럽니다, 주인이. 그 다음에 여기서, 여기 샤워 부스 안에, 샤워 부스가 아니야. 샤워 부스 안에 보일러가, 기계가 있어. 그래서 이 보일러 기계에 물 안 들어가게 걔 구석에서 찌그러져가지고 샤워, 물 안 묻게 해달라고 막, 주인이 클레임 들어와. 보일러실 안에 있어. 그 다음에 이거 물 안 내려가. 푸세식이야. 시골에 가면은 푸세식인데 그 위에 양변기만 올려놓은 경우 있거든요. 그 경우야, 이게. 푸세식이라 양변기인데 누우면 안에 구멍 뻥 뚫려 있어. 푸양세식, 양세식, 양세식. 그리고 그렇습니다. 이런 데서 밤만성님은 앞으로 이런 곳에서 살게 될 겁니다. 축하드립니다. 탈락.
자, 그 다음에 여기 사실 분, 우리 파수 한번 드리자. 여기 사실 분, 나 이제 진짜 그렇게 인생 되는 거야. 잘 걸어야 돼, 손. 진짜 이렇게 되는 거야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밀렸어. 아, 밀렸어. 잠깐만. 야, 야, 다음 팟은 채팅 고정이 안 된다. 이분 한번 드릴까? 월쾅. 잠깐 AD 드려가지고 누군지, 구별만 가능하게. 월쾅님. 자, 이거 장난으로 하는 거 아니야. 진짜 그런 데서 살게 될 거예요. 밤만성님 막 옆에 막, 노가다 아재들 막 다, 맨날 모텔 이용하고 막 양아치들 막 시골 양아치들 와가지고 옆에서 맨날 막, 아저씨 불 좀 빌려주세요 하고 막, 와가지고 막 옆집에서 개 무서워 막 <laughs> 이웃 개 무서워. 이웃 흑형들 개 무섭습니다. 그리고 은근히 막 이런 생활을 자랑스러워하는 그런 느낌의 그런 삶. 인생은 막 이러면서, 인생은 뭐 여행이야 뭐 이러면서, 인생은 말이야 하면서 인생 막 맨날 막, 인생 막 맨날, 인생에 대해서 맨날 논해. 맨날 막 은근히 외로웠는지 막 술 갖고 와가지고 은근히 친한 척 하면서 막 인생에 대해서 막 맨날, 개 막 토론하면서 막, 그러면서 아, 예, 예, 아, 예, 그렇죠, 예, 아, 예, 이러면서, 그러면서, 계속 훈계 들어. <laughs> 옆에 흑형들한테. 훈계 듣는 인생. 반만성님 조심해야 돼. 잘 살아. 자, 그 다음에 월쾅님 인생.